폐허가 초기화 됐는데 폐허가 지금 며칠 남았죠? 폐허가 이게 27일 남았단 말이에요. 지금 이번 접대 증표가 조합파동, 이게 이제 회절 전체 속성 피해 보너스에다가 회절이랑 용융 보너스, 루크가 이제 회절이잖아. 그리고 에이메스가 용융이니까 이게 이제 에이메스랑 이제 루크 쓰라고 만든 접대인데, 여기 이제 또 이제 불꽃 효과 접대가 또 하나 붙었거든요. 이게 야, 한 버전에 접대를 두 개를 붙여준다? 이거 약간 좀 수상하긴 해. 어차피 에이메스 쓸 거면 그냥 이걸로 써도 충분할 텐데. 근데 이번에 벌써 또 이제 불꽃 효과가 추가됐단 말이야. 폐허가 27일 남았는데 루크가 26일날 픽업이잖아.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27일 거의 한 달인데, 이게 3주 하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부터 거의 한 27일 한다고 치면은 여기서 여기서 21일 거의 루크 끝나기 직전까지 이 폐허가 진행돼요. 그러면은 딱 이번 버전에 이 폐허가 끝난단 말이야. 그러면은 시그니카는 다음 버전에 접대를 주겠지. 그러면 이거를 지금 쓰는 게, 이거를 왜 지금 내준 것이냐. 무뼈를 본뜬 설계도. 우주가 탄생한 초기의 심장 박동과 맥박처럼 나는 그것을 닿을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해방시킬 겁니다. 이게 이제 루크 다음 이제 3.1 후반부에 용융 랑자가 나온다는 뜻? 루크 스토리에서 이 방랑자가 20년 전에 세웠던 엑소 스트라이더와 여기 스트라이더 게이트, 그 다음에 명시에 관한 계획을 얘기한다 했잖아. 그 얘기를 통해서 방랑자가 용융 이제 불꽃 효과 방랑자로 각성을 한다? 그게 계획일 수 있는 거지. 방랑자가 새로운 속성에 이제 각성하는 게 20년 전 방랑자가 세워놨던 루크가 말하는 그 계획일 수도 있죠. 이 무뼈를 본뜬 설계도 이게 그냥 넣은 게 아닐 수도 있단 말이지. 그리고 이게 그 방랑자가 지금 이 불꽃 효과가 지금 그 불꽃 서브딜 없이 썼을 때 그렇게 막 큰 효과가 안 나와. 접대인데 접대를 쓰더라도 이 에이메스 풀돌인 거 감안했을 때 이 접대를 보통 받았을 때 캐릭터들 점수만큼은 안 나와요. 뭔가 하나 비어있어. 이게 뭔 뜻이다? 그러면은 3.1 후반부에 이 비어있는 이 불꽃 서브들을 추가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다. 결론 얘기하는 3.1 후반부에 불꽃 용융 랑자가 추가될 것이다 라는 게 약간 추측인 거죠. 그러면 딱 이야기가 딱 맞아. 루크 딱 나오고 용융 랑자 딱 나와가지고 이제 이거 접대 쓰면은 이제 에이메스 이제 불꽃 효과 접대로다가 파티 딱 굴리고 에이메스 불꽃 랑자 치사 이렇게 해가지고 이상팟으로 스토리로도 약간 얼추 약간 추측되고 파츠도 의외로 약간 좀 맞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에 페어 나와가지고 기물 딱 보다가 그냥 생각나서 얘기했어요. <laughs> 3.1에 과연 용융 방랑자가 각성을 해서 등장할지 어떨지. 왜냐면은 이게 여러분들 딱히 이게 기류랑자도 사실 스토리에서 각성했거든요. 별다른 조짐이라던가 이런 거 없이 그냥 스토리에서 그냥 기류랑자도 그때 그냥 각성을 해버렸어. 그래서 이번 용융랑자도 그냥 개뜬금없이 스토리에서 그냥 각성할 수도 있어요. 진짜 모르는 거임. 다음 주인가? 다음 주에 스토리 또 공개되는데 그때 진짜 각성할지 안 할지 한번 봅시다. 만약 각성하게 되면은 루크 출신 날 바로 스토리 봐야지. <laughs> 용융랑자 각성시키려면은.
Missing someone. Missing someone. Missing someone.